삼십일 장. 열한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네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둑의 물이 들의 모든 나무에까지 미치매 그 나무가 물이 많음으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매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음이라. 여러 나라의 포악한 다른 민족이 그를 찍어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산과 모든 골짜기에 떨어졌고 그 굵은 가지가 그 땅 모든 물가에 꺾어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그늘 아래에서 떠나매 공중의 모든 새가 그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에 있으리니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 서지 못하게 함이니 그들을 다 죽음에 넘겨주어 사람들 가운데에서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스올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들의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쇠잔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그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스올에 떨어뜨리던 때에 백성들이 그 떨어지는 소리로 말미암아 진동하게 하였고 물을 마시는 에덴의 모든 나무 곧 레바논의 뛰어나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지하에서 위로를 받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들도 그와 함께 스올에 내려 칼에 죽임을 당한 자에게 이르렀나니 그들은 옛적에 그의 팔이 된 자요 나라들 가운데에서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던 자니라. 너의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것과 같은고 그러나 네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에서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누우리라. 이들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에스겔 삼십일 장은 레바논의 백향목에 비유하여 이집트의 교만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룹니다. 하나님은 이집트를 강력한 나무에 비유하며 그들의 번영과 교만이 어떻게 멸망으로 이어질지를 설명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민족과 개인에게 공의롭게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교만이 가져오는 결과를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백향목을 비유로 사용하여 이집트를 설명하십니다. 백향목은 그 아름다움과 크기로 인해 자랑스럽게 여겨졌습니다. 하나님은 이집트가 얼마나 강력하고 번영했는지를 보여주며 그들의 교만이 결국 그들에게 재앙을 가져올 것임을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함을 잃지 말고 그분의 뜻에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의 교만을 지적하시며 그들이 하나님을 잊고 자신의 힘을 의존한 결과로 심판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백향목이 멸망할 때 그와 함께 주변의 모든 나무들도 고통을 받게 됩니다. 이는 교만이 결국 자신의 파멸로 이어질 뿐만 아니라 주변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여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의 멸망을 통해 다른 민족들에게 교훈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집트가 멸망함으로써 다른 민족들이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분의 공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그분의 공의를 깨닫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에스겔 삼십일 장은 레바논의 백향목을 통해 이집트의 교만과 심판을 다룹니다. 자신의 능력에 교만해지지 말고 항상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겸손과 의존의 삶을 통해 우리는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불신의 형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삶 살게 하옵소서. 혼란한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